어느 날 결혼을 앞둔 아들이 아버지에게 물었다. 아버지, 부부는 적당한 거리를 두어야 편히 살 수 있다고 하던데 맞나요? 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다. 그렇단다. 나도 네 엄마와 적당한 거리를 두고 살고 있지. 그럼 적당한 거리란 구체적으로 어떤 거예요? 아버지는 주위를 살펴보고 엄마가 없다는 것을 확인하고는 이렇게 대답했다. 네 엄마가 몽둥이로 때리려고 할 때 재빨리 피할 수 있는 안정적 거리를 적당한 거리라고 한단다. 어떤 남자아이를 둔 엄마가 화장대 앞에서 얼굴에 크림을 골고루 펴바르고 있었다. 이를 보고 있던 아들은 궁금한 듯 엄마에게 물었다.
엄마, 뭐 하는 거야?
응, 엄마가 예뻐지기 위해서 하는 거야.
그렇게 크림을 바른 엄마는 잠시 후 수건으로 얼굴에 크림을 닦아냈다. 그러자 아들이 하는 말.
엄마, 왜 닦아내? 벌써 포기하는 거야?
어느 부동산업자가 죽어서 천당에 가게 되었다. 하지만 천당 입구를 지키는 문지기는 방명록을 보더니 부동산업자에게 말한다.
지금 천당은 사람이 꽉 차서 더 이상 들어갈 곳이 없어요.
그러자 부동산업자가 말했다. 그럼 나는 어디로 가란 말입니까?
부동산업자 중에 한 사람을 지옥으로 보내면 들어갈 수 있게 해줄게요.
결국 부동산업자는 꾀를 내어 천당에 지옥의 땅값이 폭등했다는 루머를 퍼뜨렸다. 그러자 천당에 있던 부동산업자들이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지옥으로 내려갔다. 그런데 루머를 퍼뜨린 부동산업자도 지옥으로 내려가려고 하니 문지기가 이상해서 물었다.
아니, 이제 천당에 들어갈 자리가 생겼는데 왜 지옥으로 가려고 해요?
그러자 부동산업자가 말했다. 글쎄요, 아주 뜬소문 같지가 않아서요.
어느 시골 마을에 단란한 한 가족이 살고 있었는데 그 집에는 아주 어여쁜 딸이 하나 있었다. 딸은 무럭무럭 자라 얼굴도 예뻐졌다. 근데 딸이 이쁜 것은 좋은데 말 못할 걱정거리가 하나 있었다. 그 걱정은 털이 날 나이가 됐는데도 딸의 그곳에 있어야 할 털이 없었던 것이었다. 고민 고민하다가 어느 날 엄마는 작심을 하고 딸을 데리고 의원을 찾아갔다.
의원님, 안녕하십니까? 실은 제 딸이 여차저차해서 왔습니다.
아, 그렇습니까? 어디 좀 살펴보겠습니다. 의원은 딸의 그곳을 자세히 들여다보며 검사하기 시작했다. 그리고 잠시 후 의원은 걱정스런 말투로 말한다. 아무래도 그곳에 출입금지라는 팻말을 달아야겠습니다.
아니, 그게 무슨 말씀이에요?
그러자 의원이 하는 말. 원래 사람이 많이 다니는 곳에는 풀이 나지 않는 법이지요. 영수는 꼭 수처녀하고 한번 일 치르는 것이 소원이었다. 지질이 못생겼으면 수처녀겠지 하는 생각으로 정말 지질이도 못생긴 여자를 데리고 일을 치렀다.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? 지질이도 못생긴 그 여자가 남자 경험이 많은 여자여서 기술이 대단하지 않은가. 너무 놀랍기도 하고 실망스럽기도 해서 여자한테 자기의 마음을 털어놓았다. 그랬더니 그 여자는 이렇게 말한다.
너 말고도 다들 그렇게 얘기해.
영구가 동네 친구에게서 흥미있는 얘기를 들었다.
어른은 무엇이든지 꼭 비밀이 한 가지씩 있거든. 그걸 이용하면 용돈을 벌 수 있어.
영구는 실험을 해보기 위해서 집에 가자마자 엄마에게 말했다.
엄마, 나 모든 비밀을 알고 있어.
그러자 엄마가 놀라서 10,000원을 주며
절대 아빠에게 말하면 안 된다.
라고 말했다. 이에 신난 영구는 아빠가 들어오자 슬쩍 말했다.
아빠, 나 모든 비밀을 알고 있어.
그러자 아빠도 영구에게 2만 원을 주면서
너 엄마에게 말하면 안 된다.
라고 말했다. 다음 날 영구는 우편 배달부 아저씨가 오자 말했다.
아저씨, 나 모든 비밀을 알고 있어요.
그러자 우편 배달부는 눈물을 흘리고 난 뒤에 하는 말. 그래, 이리 와서 아빠에게 안기렴. 옛날 시골 외딴 집에 밤길을 잃은 손님이 찾아와 자고 가려고 문을 두드렸는데 미모의 아름다운 여자가 나오는 게 아닌가
실은 남편이 멀리 나가서 나 혼자예요.
말하며 거절하려다 나그네의 행색이 안 되었던지
이 근처에 달리 집도 없고 하니 할 수 없군요.
하고 허락하였다. 나그네는 곧 방으로 안내되어 들어가 누웠으나 너무나 절세의 미인인 여자 생각에 잠을 이루지 못하였다. 그런데 얼마 있다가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나그네는 벌떡 일어나 문을 열었더니 그 여자가 있는 게 아닌가. 여자는 배시시 웃으며 말한다.
혼자 주무시기에 쓸쓸하시죠?
네, 사실은 그렇습니다.
웬 굴러 들어온 떡이냐. 그렇게 생각한 나그네에게 여주인이 하는 말.
그럼 잘 되었군요. 길 잃은 노인이 또 한 분 오셨으니 같이 주무세요.
옛날에 백설공주와 일곱 난쟁이가 살았다. 어느 날 백설공주가 목욕을 하려고 일곱 난쟁이에게 물을 받아놔 달라고 했다. 드디어 백설공주가 목욕을 하게 되자 백설공주가 목욕하는 것을 보기 위해 일곱 난쟁이들은 목마를 타고 창문 사이로 훔쳐보기로 했다. 그리고는 맨 윗사람이 목욕하는 장면을 보고 밑으로 전달하기로 했다. 드디어 떨리는 순간 백설공주가 탈의하기 시작했다. 그러자 맨 위에 있던 난쟁이가 외쳤다.
벗었다.
그래서 벗었다, 벗었다 하고 6명에게 차례로 전달됐다. 이번에는 탕 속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보고 외쳤다.
들어갔다.
그리고는 조금 뒤에 백설공주가 탕 속에서 나오려고 일어서는 모습에
섰다.
하고 외쳤다. 그러자 밑에 6명 모두가 하는 말.
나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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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장 상사인 김 부장은 새로 들어온 여사원이 너무 마음에 들었다. 그래서 끈질기게 달래고 설득한 끝에 100만 원을 주기로 하고 하룻밤을 보냈다. 그런데 다음 날 김 부장이 여사원에게 내준 봉투에는 50만 원밖에 들어있지 않았다. 그 여사원은 김 부장에게 왜 돈이 50만 원뿐이냐고 회사에서 따지고 싶었지만 다른 사람 이목도 있고 해서 직접적인 표현은 못하고 김 부장에게 말을 건넸다.
집 빌려주면 돈을 주겠다고 해서 빌려줬더니 왜 반밖에 안 줘요?
첫째, 집이 새 집이 아니고, 둘째, 집이 너무 추웠고, 셋째, 집이 너무 컸어. 그 말을 듣고 여사원은 이렇게 말했다.
첫째, 집이 새 집이라는 것은 계약상에 없었고, 둘째, 보일러가 있었는데 사용법을 몰랐으며, 셋째, 집이 큰 것이 아니라 가구가 너무 작았어요.